안녕하세요 여러분, 혜프로입니다. 토요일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우리 연말 파티 할까요? <laughs> 지난 8월에 혜프로와 함께하는 한여름밤의 골프톡톡이라는 골프인들의 기부 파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. 너무 반응이 뜨거웠고 수익금 전부를 미혼모 시설에 기부를 했었는데요. 이번에도 연말 기념 골프인들의 기부 파티 메리 골프마스를 진행합니다. 예! 여러분 꼭 와주실 거죠? 실력 있는 선생님들이자 제 지인인 바디매핑의 장정희 선생님, 박교희 프로, 김영구 프로, 그리고 고규한 프로도 와서 재능 기부로 30분씩 그리고 골프를 더 잘 칠 수 있는 그런 꿀팁 재능 기부로 나누고요. 저와 함께 골프를 올해는 어떻게 쳤고 내년에는 어떻게 칠 거고 이런 거 궁금하셨어요? 이런 거 꿀팁이 있어요! 라는 그런 토크쇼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우리 이 자리는 모든 골프인들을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요. 골프를 잘 치시는 분들도 아니면 골프를 아직 잘 모르지만 앞으로 쳐보고 싶다 하시는 왕초보분들도 누구나 환영입니다. 혼자 오셔도 되고요. 친구분이랑 같이 오셔도 되고요. 좋은 추억 많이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참가비는 한 사람당 최소 3만원 이상의 기부금이고요. 이 기부금은 전액 모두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. 가볍게 가볍게 샴페인 한잔 하면서 다른 선생님들의 재능 기부 강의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조금 꿀팁도 들으시고 여기 트랙맨 스튜디오 방 6개거든요. 다른 방에서 연습도 하면서 니어핀 모드 있어요. 누가 누가 잘 붙이나 그런 대회를 통해서 상품도 가져가세요. 제가 상품 많이 또 협찬 받아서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주 토요일날 만나요. 안녕!